네, 5차시 연습 문제 중에 두 문제를 골라서 풀어드릴게요. 먼저 3번 문제를 뽑아봤습니다. 시그마가 나오죠? 이제 시그마 공식을 꼭 외우셔야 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이제 골라봤고요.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2k-1의 제곱을 k가 1부터 10까지 더했을 때 10과 2k의 제곱을 k가 1부터 10까지 이 값을 더했을 때 값을 구하는 건데요. 네, 우리는 시그마의 분배 법칙과 실수배가 성립됨을 알고 이 문제를 풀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풀어주면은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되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4k의 제곱으로 풀어주고 여기서 분배 법칙 일단은 적용을 해보면 이제 이 부분을 요 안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풀었다 다시 합친다고 생각해주면 바로 우리는 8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됐고요. 여기서 실수배의 원칙이 적용될 수 있다고 보면은 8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의 k제곱 마이너스 4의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의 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의 값으로 정리가 가능해요. 여기서 세 가지 공식을 여러분께서 꼭 외워줘야 합니다. 꼭 암기. 중간고사에 바로바로 이제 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이냐면 첫 번째는 k가 1부터 n까지 시그마일 때 k의 제곱은 6분의 n 플러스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두 번째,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3번, k는 n일 때 어떤 상수가 이제 시그마 안에 있을 때는 이것은 a 곱하기 n으로 나타낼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여기다 다 대입을 할게요. 8 곱하기 지금 k의 제곱이죠. 요 첫 번째 식을 쓸게요. 6분의 n이 10이죠. 그래서 n에 10을 넣어주고 n 플러스 1을 곱해야 되니까 11. 그 다음 2n 플러스 1이니까 21이겠죠. 마이너스 4. 이번에는 요 두 번째 식이 나오겠죠? k니까요. 그래서 2분의 n이 10이니까 10 곱하기 11 플러스 지금 여기 상수가 들어있죠? 상수 1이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1 곱하기 n인 10이 되겠죠. 이거를 뭐 약분을 다 해주면은 3과 5가 남고 3을 21을 3으로 나누면 7이 남죠. 8 곱하기 5 곱하기 11 곱하기 7 이렇게 남고, 이거는 이렇게 2를 4를 2를 나눠주면 2 곱하기 10, 11 플러스 10. 그래서 3080 나누기 220 마이너스 220 플러스 10이 돼서 총 280, 2870. 네, 이게 되는데요. 사실 계산도 굉장히 중요하고 객관식 문제로 나올 거기 때문에 숫자로 나올 거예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계산도 정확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이 시그마 공식을 꼭 암기하셔서 정확하게 숫자를 대입하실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4번 문제를 뽑아봤습니다. 네, 여러 가지 수열의 합에 가장 많이 나오는 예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수의 값을 우리가 계산을 하라는 건데 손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죠. 이제 수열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각각의 요 곳을 항으로 봤을 때 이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먼저. 지금 보면은 두 개의 숫자의 곱이 이제 덧셈으로 더해져 있는 값이에요. 그래서 a 곱하기 b로 이 첫 번째 항을 보자면 A는 첫 번째일 때 2, 1, 첫 번째일 때 1, 그 다음 2, 그 다음 3, 그 다음 4가 나오겠죠. 쭉쭉쭉 해서 20까지 되어 있어요. 마지막 20으로 끝나죠. 그리고 B는 이 뒤에 곱해져 있는 B는 20부터 시작해서 19, 18, 그럼 17이 되겠죠. 쭉쭉쭉 나아가서 마지막은 1로 끝나요. 그래서 이 1 곱하기 20, 2 곱하기 19, 3 곱하기 18, 4 곱하기 17 쭉쭉쭉 더해져서 20 곱하기 1까지 더해진 값입니다. 이것의 특징 뭘까요? 이 특징을 찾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 특징을 찾아야 일반항으로 나타낼 수 있고 수열을 수열화시켜서 우리가 배웠던 여러 가지 수열의 합에 나와 있는 여러 공식들을 이용해서 값을 구하실 수 있고요. 때문에 지금 이 숫자들의 특징을 보시면은 이 곱셈한 이 두 가지의 값의 합이 21이라는 거예요. 2 더하기 20은 21, 1 더하기 20은 21, 2 더하기 19는 21, 3 더하기 18은 21. 쭉 가서 20 더하기 1은 21. 결국에는 이 하나의 일반항을 AN으로 뒀을 때 일반항을 n 곱하기 21에 마이너스 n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n은 1부터 20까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원한 이 값, 이 합, 이 식은 시그마 AK의 K는 1부터 20까지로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지금 얘를 풀어보면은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얘를 풀어보면 21k-k제곱, 우리 앞쪽 문제에서 이제 복습했던 시그마의 여러 연산의 법칙들을 이용해서 그것을 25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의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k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아까 공식 외우셨죠? 그래서 k의 시그마 k니까 2분의 n은 20이니까요. 20 곱하기 21 마이너스 6분의 20 곱하기 21, 40, 2n 마이너스 1이니까 41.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값을 이제 구하는 거잖아요. 약분을 해보면 여기는 21 곱하기 10 곱하기 21 마이너스 지금 3, 20을, 26을 이제 각각 2로 나누면 3, 10을 남고 21을 3으로 나누면은 7이 남죠. 그래서 7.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이제 쭉 계산을 하면은 답이 1540이 나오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6차시 점화식과 수학적 귀납법에서는 이제 1번 문제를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이것은 점화식을 통해 어떤 힌트를 얻어서 일반항이 어떤 수열을 이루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지금 수열 AN이 주어져 있고요. 첫째 항이 1, 두 번째 항이 4, 그리고 AN 플러스 2 마이너스 2 곱하기 AN 플러스 1 플러스 AN이 0인 점화식을 주어졌어요. 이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값은 어떻게 될지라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점화식에서 어떤 변형이나 특징을 알아내어서 수열 AN의 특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 식을 봤을 때 지금 중간항에 마이너스 2가 붙어 있죠. 이것을 한번 한쪽으로 옮겨보면은 2 곱하기 an 플러스 1이 an 플러스 2 더하기 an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어떤 과정으로 이제 가야 할지 알기 위해서는 이제 교재 6장 수열의 귀납적 정의 중 세 번째 내용인 수열의 귀납적 정의와 점화식 파트를 숙지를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내용이 등차, 이제 AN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즉 다음과 같은 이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어떤 특정 D 값으로 일정할 때 이것을 변형을 해보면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과 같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를 변형시키면 2n 플러스 1로 묶어주시면 AN 플러스 2 플러스 AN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AN이라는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되면은 어떤 이 중앙에 있는 항의 두 배가 이제 양 그 전값과 그 다음 항의 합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AN 플러스 1, 이 가운데 값, 가운데 항을 등차 중항이라고 부르죠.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식과 이 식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외우고 있으셔야 해당 문제를 이 점화식을 보셨을 때 아, 이게 AN이 등차 수열을 이루는구나라는 거를 깨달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증명하는 과정은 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이 부분 자체를 좀 외우고 있으시면 아주 편하실 것 같아요. 또 다른 내용이 등비수열인 경우는 AN 플러스 1을 AN으로 나눴을 때 이게 R로 일정하다는 것이 정의죠. 등비수열의 정의죠. 그래서 이걸 다시 보아보면 AN 플러스 2를 AN 플러스 1로 나눈 값은 AN 플러스 1을 AN으로 나눈 것과 동일하죠. R로 동일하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변형을 시켜보면은 AN 플러스 1의 제곱은 AN과 AN 플러스 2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AN 플러스 1을 등비중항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또 조화수열에 대해서도 정의를 통해서 어떤 특정한 점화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정의가 an 플러스 1분의 1, 이 an분의 1, 이 차이가 d값으로 일정하다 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를 변형해 보면은 an 플러스 2 분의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1은 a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an분의 1이 동일하다는, 이 값이 동일하다는 걸로 볼 수가 있고, 이를 변형시켜 보면 an 플러스 1분의 2는 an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an 플러스 1분의 1이다. 또 이때 이 값을 조화 중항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을 이미 알고 계셨다면은 이 문제를 보셨을 때, 아, 이게 AN이 등차 수열을 이루는구나 라고 바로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AN이 어떤 등차 수열을 이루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볼게요. AN은 등차 수열입니다. 이 점화식의 특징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등차 수열로 이제 알아냈고요. 첫 번째 항이 1이고 두 번째 항이 4였으면 당연히 이 등차 D값은 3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등차 수열의 합식이 있었죠. AK에 대해서 K가 1부터 N까지 더한다고 했을 때 2분의 n 곱하기 A1 더하기 AN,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을 합친 거에 이제 n개만큼 곱하고 그거를 나누기 2를 했던 거였어요. 이거를 변형을 하면 우리가 마지막 항은 값을 마지막 항 값을 다 계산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항과 이제 이 차 D값으로 식을 변형을 시켜서 거기에 대입을 해볼게요. 그래서 n에다가 곱하기 a n 플러스 an 플러스 n 마이너스 1 곱하기 d, 이게 지금 an이잖아요. 이를 정리를 하면은 이 n 곱하기 2a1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d를 곱한 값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암기를 해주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뭐 등비수열의 합도 우리 알아볼까요?
AK, K가 1부터 n까지 더한 값을 알아보면은 1-r분의 A 곱하기 1-r의 n승으로 볼 수 있고요. R-1, r의 n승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r이 1이 아닐 때고요. 만약에 1이라고 치면은 이 전체 값은 an이 될 거예요. 이거는 아주 중요하니까 암기 꼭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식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특징들을 대입을 하면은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AK는 2분의 n이 10이죠. 2 곱하기 A1이 1이고요. 그러면 10-1에 D값 3 약분을 해주고 5 곱하기 2 더하기 9, 3, 27이네요. 29 곱하기 5, 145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는 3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수열이 있고요. 첫째 항 주어져 있고 AN 플러스 1과 AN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점화식이 있습니다. 그때 A10의 값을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점화식을 통해서 어떤 특징을 파악을 하고 A10을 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한번 이런 식은 한 두세 번 정도는 대입을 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한번 n이 1일 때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A2가 n이 1일 때 3분의 1 곱하기 A1이 되겠죠? n이 2일 때는 A3가 4분의 2에 A2를 곱한 거, n이 3일 때는 A의 4가 5분의 3 A3를 곱한 거가 되죠. 네, 쭉쭉 대입을 해본 거예요. 그렇다면은 A10은 n이 9일 때 A10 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A9에 어떻게 되겠어요? 11분의 9에 A9을 구한 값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값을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A9은 을 알면은 구할 수 있겠죠. A9은 역으로 돌아와서 n에 8을 대입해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10분의 8에 A8을 구한 값이죠. 이제 이게 계속 대입이 서로 될 거예요. 지금 A9을 A8에 관한 식으로 바꿨으면 또 A8을 A7에 대한 식으로, A7을 A6에 대한 식으로 쭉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인 A1이 나오겠죠. 그래서 A10은 11분의 9의 A9이었는데 이것이 10분의 8의 A8이 됐고요. 앞에 숫자는 그대로 남고 A8을 A7으로 대한 식으로 바꿔보면은 여기 9분의 7이 붙겠죠. A7, A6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은 이게 8분의 6이 붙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분자들이 9, 8, 7, 6순, 분모들이 11, 10, 9, 8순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숫자들이 붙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를 우리가 유추해 보면 중간에 쭉 이런 과정이 반복될 거라고 보고 어디까지? A1이 나올 때까지 풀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A1이 지금 A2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A2라고 치면은 여기 앞에 A3가 A2가 된 과정을 보여주시면은 4분의 2가 붙겠고 7분의 9, 10분의 8 쭉쭉쭉쭉쭉 그러면은 A2를 어떻게 바꾸냐? 3분의 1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라 약분의 과정이 있죠. 지금 9가 여기서 약분되고요. 8이 또 여기서 약분되겠죠. 7도 여기서 약분되고. 분모는 11, 12 이쪽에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을 보시면 여기에 분자가 3이 붙을 거거든요. 여기가 3이 이렇게 약분이 되고 4도 여기서 약분이 돼요. 그래서 분모는 9부터 3까지 약분이 쭉 되고 분자는 9부터 3까지 쭉 약분이 돼요. 그래서 남아있는 분자는 1과 2, 분모는 11과 10이 남고 거기에 A1이 붙죠. 여기에 대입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남고 쭉 다 이제 없어지면은 11분의 1만 남게 됩니다. 네.